안녕하세요. 40대 직장인 여성입니다. 타이틀은 그냥 직장인이라고만 하고 싶은데 아쉽게도 누군가의 와이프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혼자가 낫다며 산 지난 40몇 년이 지난 세월 동안 단 한 번도 제 결심에 후회를 해본 적이 없다가 그래도 혹여나 이 사람은 다르겠거니 하는 마음에 정말 기대만 가득 채운 채 시집을 왔는데 정말 제 인생 중에서 가장 다사다난하고 여진이 수시로 강림을 하던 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희 남편은 집안의 장손이에요. 꼭 쥐뿔도 없는 것들이 집안의 조상 타령하면서 개족보 들고 있고 제사는 큼지막히 지내고 그러잖아요. 딱 그런 집구석의 장남이었습니다. 동네 읍내에서 가장 큰 집이라고 소문이 났으나 저택을 짓고 살아서 큰 집이라 부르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촌동네에서 가장 장손 되시는 할아버지와 맏며느리가 되시는 할머니의 자식들이라는 이유만으로 큰 집이라고 불리웠던 거예요. 그리고 그 소리는 곧 개족보를 이어서 보관해야 할 장손이, 그리고 그 많은 제사를 동네 사람들 다 불러다가 해야 하는 맏며느리가 그 집안에서 나온다는 소리기도 했고요. 남편은 아주 어릴 적부터 자기 엄마가 친족으로 엮인 온 동네 사람들이 모인 한가운데서 제사를 지내고 하루 종일 손님상 폈다 뺐다 하는 그 꼴을 다 보고 자랐을 겁니다. 저희 시어머니가 굉장히 욕을 찰지게 하시고 시아버지께 할 말 못할 말 가려대지 않고 불만이 있으면 네가 하라며 어디서 배우셨는지 가운데 손가락을 들쳐 올리고 엿을 날리시는 분이신데요. 남편은 분명 그렇게 제사만 끝나고 나면 자기 엄마가 넋이 나가는 것도 아빠한테 불만이란 불만이 죄다 쌓여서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것도, 그리고 그런 꼴들을 매일 보며 이 짓은 정말 여자한테 힘들고 괴롭고 공평하지 못한 짓이라는 것도 분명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시어머니가 저와 남편을 둘이 앉혀놓고서 한풀이를 하셨던 것만 해도 결혼한 지 2년째 되는 지금 벌써 열 손가락이 진작 넘어섰기 때문이죠. 며느리 앞에서도 신세한탄 하시면서 힘들다고 죽고 싶다 목 놓아 부르시던 분이신데 자식만 딸랑이던 앞에서는 오죽하셨을까요. 하지만 우리 남편은 저와 결혼하기 전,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좋아 죽겠다고 사귀고 있던 시절에 이런 집안 얘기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저한테 꺼내질 않았었어요. 결혼 얘기가 오고 가던 때에도 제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요즘 사람들은 남의 집 조상 모시려는 거 껄끄럽다 면서 미리 제사가 있으면 알려주기라도 하고 마음의 준비나 결혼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시간을 달라고 분명 누누이 말을 미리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새끼는 단 한마디를 해주지 않았었습니다. 저야 뭐 남자가 딱히 집안일과 제사에 대해 모른다고만 하고 무슨 말을 안 해주니까 정말로 제사를 지내본 적이 없어서 모르는 것인가도 싶고, 이 자식이 한 번은 자기가 성당에 다닌다고 자기 부모님도 다 같이 성당에 몇 번 가신 적이 있다는 말도 했었기 때문에 저는 종교적인 이유만으로도 이 집은 제사 자체를 지내지 않는 집이라고 당연히 생각을 했습니다.
위로 누나가 둘이 있다고 하는데 누나들하고도 왕래가 잘 없을 뿐더러 서로 바쁘게 사느라고 얼굴 보고 살 기회가 적다고만 해서 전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긴 했으나 정말로 형님 될 분들이 딱히 동생과 각별하게 지내는 사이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남동생이 하나 있고 동생이 워낙 막내라 그런지 애교도 많고 해서 제가 부모님 없을 때 많이 돌보고 살았는데 저한테는 커서 서로가 바빠졌더라도 굉장히 각별하고 또 마음이 가는 남매거든요. 얘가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하면 뭐라도 돈이라도 쥐어줘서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하고 동생이 결혼할 적에는 올케 소원 들어준다고 하와이로 신혼여행도 제가 사비 털어 보내줬습니다. 그땐 제가 결혼할 생각이 없었기도 했었고 그냥 필요 이상인 건 알지만 제 마음이 돈이 얼마가 들던 말던 그냥 해주고 싶었어요. 제 동생이고 동생이 사랑한다는 여자인데 그 정도는 경제적 여유가 있으니 별로 손해볼 일도 아니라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이 집 구석의 형님들은 분명 남편이 왕래하기도 힘들다고 했었는데 결혼하고부터는 없던 관심과 애정이 갑자기 생겨난 것인지 평소 거들떠도 안 봤다는 집안 제사를 저한테 가르치기 위해서 둘이 번갈아가며 전화가 와서는 좀 보자고 일하는 사람을 불러내려고 하질 않나. 시어머니께는 말을 뭐라 했는지 시어머니가 내가 생각해보니 너한테 말을 제대로 안 해준 것 같다 하면서 제사 지내는 거 제대로 거들게 하려고 절도 일하는데 불러내려고 하시질 않나. 신혼집에 집 전화를 따로 설치하지 않았는데 지 동생이 아닌 저한테 전화가 와서는 지 동생을 찾고 지 동생이 뭘 처먹었는지를 일일이 물어보고 지 동생이 뭐 필요한 건 없는지 잘 보라면서 전에 없는 애정어린 우애를 결혼하고 나서 찾으면서 애먼 저한테 그 말을 전하고 우애의 오작교를 지어주도록 강요하는데 미쳐 돌아가시겠더라고요. 그나마 시어머니는 제사 지내고 이 집안에서 맏며느리로 살아가는 게 힘든 걸 아니까 시누이들 등살에 밀려 전화를 하면 그때뿐이고 자기 죽기 전에 이 말도 안 되는 제사를 모조리 없애고 갈 거라며 제 앞에서 몇 번 씩씩거리기도 하셨었는데 시누이들은 얼굴도 안 보이는데 주기적으로 전화를 해서는 사람 피 말리고 귀찮고 염병 떨게 만드니까 제가 속이 뒤집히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2년 내내 말입니다. 사실 저는 서울 본사에서 쭉 근무를 하다가 혼자 살기로 한 마당에 서울 안에서는 집을 구하는 것이 좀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어서 지방으로 내려왔어요. 남들은 서울에서 직장을 구하려고 하는 걸 저는 지방 생산공장으로 반대로 지원을 해서는 지금 남편을 만나고 시댁이 가까이 있는 이 지역에서 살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구해준 집에서 지내다가 제 돈으로 아파트 하나 마련해서는 쭉 살았고 다시 서울로 돌아갈 일도 없고 그렇게 되면 회사를 그만두고 현장에서 다시 재취업을 하거나 경력직으로 다른 곳으로 이동할 예정이었던지라 딱히 다가올 변화라고는 할 것이 없는 상태였죠. 그런 와중에 남편을 건너 건너 알게 되었고 남편의 대시로 싱글라이프를 꿈꾸던 상태에서 연애를 무작정 시작했습니다. 그땐 뭐 눈깔이 삐었었기에 그랬던 거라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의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연애를 할 적에 남편은 그래도 자기 일이 있는 사람이고 그 분야에서는 나름 알아주는 젊은 노동자였고 하나같이 주변 사람들의 평판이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그런 점이 오랫동안 혼자였던 제가 결혼을 결심하는 데 나름 큰 부분을 차지하기도 했었죠. 남들이 인정한 성실하고 반듯한 남자라는 사실이 제게는 결혼이란 위험을 부담하고 이 남자와 살렸는데 나름의 건강하다는 건강검진 증명서 같은 것이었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나름대로 따지고 들면서 한 늦은 결혼이었는데 이렇게 전후가 다를 줄이야 정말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제가 제 자가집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걸 연애 때부터 남편이 알고 있었는데 결혼을 할 적에는 그 집에서 신혼집을 차리자고 하더라고요. 저야 뭐 싫은 건 아니지만 그럼 남편은 결혼을 하기 위해 뭘 준비해오는지 하도 당당하게 제 집을 요구하길래 남편한테도 뭘 들고 오냐고 물어봤더니 자기 사랑 일합디다. <laughs> 이 갓나 새끼가 진짜. 제가 정색을 하자 그 소리를 금방 집어치웠지만 실제 남편은 저보다 나이도 3살이 많은 사람이 사회 경력으로 따지면 저랑 비슷한데 모아놓은 돈이 정말 몇 푼 안 되는 건지 옆 동네 부산까지 가서는 이케아에서 살림 가구를 사왔습니다. 그나마도 지네 누나들이 가서 사오라고 했다면서 누나들이 살림은 으뜸이라고 누나 칭찬하는데 와, 진짜 뭐 이런 놈이랑 내가 결혼한다고 했나 싶어서 순간 후회막심이더라고요. 그 와중에 형님들은 결혼하고 나서도 꼭 저한테 전화로 내가 꾸며준 집 보고 싶다 얼른 이지랄을 하면서 겨우 이케아에서 가구 싸게 사는 법만 가르쳐줬으면서 자기들이 꾸몄다며 제 명의의 제 집을 보고 싶다는 헛소리를 해댔고요. 실제로 큰형님은 부모님 둘 중 한 분 돌아가셔서 혼자 사시기 울적하시게 되면 저희 집에 모시고 살라며 아직 돌아가시지도 않은 시부모 방 하나를 제 집안에 만들어 놓으라고까지 하더군요. 지가 뭔데 내 집에 내 피 한 방울 안 섞인 지들 부모 방을 만들어 놓으라 말을 하는지. 제가 이때 제대로 정신을 차렸어야 했는데 말이죠. 그래도 작년 한 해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모이는 게 위험하다고 매일같이 정부에서 뉴스로 말을 해주니까 한동안 형님들을 포함해 시댁 식구들을 만날 일이 없었습니다.
코로나 터지기 전에 하도 집구경을 하고 싶다고 해서 초대를 하고 싶었지만 해준 게 아무것도 없으면서 결혼 한 달 만에 제사에 시달리고 형님들 전화에 시달리게 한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그래서 시댁 식구들한테 저 혼자 퇴근하고 고생해서 혼자 요리하기가 싫다며 남편한테 앞치마 씌우고 음식을 차리라고 했죠. 물론 갈비며 잡채며 손가는 몇 음식들은 제가 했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집에 오자마자 지 아들, 남동생이 앞치마 차리고 그카 데코용 안주 음식 몇 개 만들고 있는 거 가지고서 어떻게 신랑한테 이런 거 시켜? 라며 기겁을 하는 바람에 제가 우리 집에 올 때 요리는 가족들 입맛 잘하는 남편이 항상 책임질 거예요. 라고 말해줬답니다. 그러고 나서는 다들 한 번도 집으로 찾아오려 한 적은 없었어요. 아무튼 코로나로 한동안 잠잠하던 시댁 소식이 2021년 대바람부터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결혼하고 1년 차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제사하러 시댁으로 끌려다니고 시누이들 전화 받느라 정말 팔자에 없는 삶을 산다며 무지하게 스트레스를 받았었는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일단 제사를 가지 않는 것만으로도 어른들 마주하지 않아도 돼서 좋았고 시누이들도 자연스레 집에서 자식들 케어하고 뭐하느라 정신이 없었는지 연락이 뜸해지다가 완전히 끊겼어요. 그런데 딱 올해가 되면서 남편이 저한테 눈치를 보면서 물어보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우리가 아랫사람인데 어른들한테 새해 인사는 해야 하지 않겠냐고요. 듣고 보니 껄끄러웠지만 정말 그게 맞는 것도 같고 연말에 따로 인사를 드리지 않았으니 새해라도 드려야 하지 않겠냐며 그냥 시댁으로 한번 찾아갔습니다. 차로 조금만 가면 되는 거리이기도 하고 저희 둘만 잠깐 들려서 인사만 드리고 오면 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가는 길에 두 분 장보러 다니시기 불편할 것 같아서 기본적인 찬반에다가 식재료까지 인근 마트에서 사가서는 집에 들어갔어요. 시어머니와는 가까운 사이는 아니었지만 우리는 같은 이 집의 며느리로서 제사 지낸다고 힘들어하는 유대감이 있었기 때문인지 어머님도 이참에 그냥 싹 제사는 자기 혼자 지내다가 치워버릴 거란 소리를 또 반복하시며 입으로 시아버지 욕을 왕창 하셨고요. 그게 조금 웃었지만 욕하시는 소리에 왠지 제가 남편 욕을 하는 것도 같아서 속이 뻥 뚫리는 기분이었죠. 그런데 그때 뒤에서 안 와. 시누이들이 지 새끼들까지 다 끌고 와서는 엄마 나왔어! 하며 들어오는 겁니다. 아, 나 남편이란 놈은 지들 누나를 불렀으면 불렀다고 말을 해야 할 텐데 그걸 끝까지 저한테 말 안 하고 그냥 있다가 지들 누나 오니까 어, 누나들 내가 불렀어. 하면서 해맑게 쳐웃는데 진짜 확 눈가를 찢어버리고 싶었어요. 아직 비수도권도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하고 있지 않나요? 근데 남편은 자기가 엄마 집에 간다고 또 누나들한테 쪼르르 전화를 해서는 말했고, 그렇다고 그 얘기를 듣고는 시누이들이 좋다고 또 해볼래 하며 친정으로 온 겁니다. 그 중에 큰 시누이가 진짜 성격이 별나요. 이케아에서 신혼가구를 사라는 것부터 집안에 시부모 방 만들라고 주동한 게 다 큰 시누이였는데요. 저를 보자마자 한다는 말이, 와, 너 진짜 오랜만이다. 너가 안부 인사도 하러 다니니? 하며 비아냥대는데 제 주먹을 꽉 쥐면서 참았어요. 좋은 감정을 가진 사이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자주 보는 사이도 아니었는데 최소한의 말은 좀 예의 바르게 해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그딴 생각은 밥 말아먹은 건지 비아냥부터 대던 시누이는 글쎄 아이들을 다 데려다가 손도 안 씻기고 시어머니 시아버지를 안아보라며 막 좋다고 그걸 또 사진을 찍고 있는 겁니다. 네, 저희 시누이가 SNS를 좀 활발하게 해요. 저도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한테 인스타 친구 추가를 했길래 그때 처음 알았고, 그 후로 저는 인스타 계정을 아예 새로 파서 비공개로 지인들과만 쓰고 있고요. 아무튼 그 모습이 너무 좀 안찔해 보여서 저 애들아 손부터 먼저 씻어야지 하고 좋게 타일렀어요. 분명 좋게 타일렀어요. 저라고 절대 싸움닭은 아니니까요. 눈치껏 시댁에서 좋게 좋게 비위 맞추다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는 게 소원이었던 저입니다. 그런데 작은 시누이부터 큰 시누이까지 제가 그 얘기를 하자마자 뭐 그리 기분이 나빴다는 듯 갑자기 웃다 말고 서로 눈을 마주치며 썩소를 날리더군요. 누가 봐도 빈정상했고 열받았다는 그 표정으로 말이죠. 그리고는 이내 야, 내 새끼들 내가 알아서 키울게 하며 급기야 저한테 야라고 하는데 더 빡치는 건 중간에서 남편이 그걸 눈치만 보고 있고 누구 하나 말 조심하라고 주의를 주고 있지 않더군요. 남의 편밖에 없는 시댁에서 저는 혼자 완전히 쫄 뻔했지만 할 말은 해야겠더군요. 야라뇨 형님, 호칭 똑바로 쓰세요. 그리고요, 뉴스 안 보세요? 매일같이 5인 이상 집합 금지라고 하는데 대놓고 이렇게 몰려오면 어쩌자는 거예요? 그 와중에 애들 손도 안 씻기고 말이야. 라고 무식해서 상종 못하겠다는 표정으로 따박따박 말대꾸를 했습니다. 그러자 형님은 작은 형님부터 큰 형님까지 뭐가 그리 억울한지 씩씩거리면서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라며 발악을 하고 자기 화났다는 듯 열받는 티를 내는데 꼴이 너무 마치 학교 다닐 때 날라리 옆에서 셔틀이나 날리던 애가 날라리 없을 땐 지가 뭐라도 되는 줄 알고 기고만장해져서 기선제압을 하려고 하는 꼴이더라고요. 저야 뭐 학교 다닐 때부터 날라리도 아니었고 셔틀도 아니었지만 그런 애들 자체를 경멸하고 무시하려 했고 또 한심하다 못해 추잡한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며 살았던 사람인지라 결혼 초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저한테 윗사람으로서 모범을 보여준 적도 없고 마음 편하게 해준 적도 없는 시누이에게 머리를 조아릴 마음이 들지 않았어요. 그러자 큰 시누이가 그러더군요. 이래서 늙다리가 되어 결혼하겠다고 하는 여자애들을 거두면 안 돼. 다 하자 있는 것들이라 결혼을 못하다가 하는 건데 뭐. 제가 노처녀 때 남편 만나 뒤늦게 결혼한 거 가지고 하자가 있다고 하더니 급기야 옆에 있던 작은 시누이가 그걸 거들면서 막 쳐웃더니 언니 말 조심해. 그러다 우리 막내 또 집에서 요리하고 살림하고 개고생 당한다? 라더군요. <laughs> 집에서 요리하고 살림하는 게 부부 사이에 공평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개고생이라고 말하다니. 그럼 그 개고생을 같이 일하고 있고 집까지 마련해온 제가 하면 합당한 것이고 제 남동생이 하면 억울하고 불합리한 것이란 소리인 건지. 이것들이 누가 자매 아니랄까봐 한다는 짓거리들이 너무너무 열받더라고요. 그래서 소원대로 해줬습니다. 집 가서 지들 동생을 당장 개고생을 못 시키지만 시댁에서 개새끼로 만들어줄 수는 있었죠. 시부모님의 조카들, 시누이들이 다 지켜보던 그 거실 한복판에서 남편 새끼 목으로 날라차기를 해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제 발에 목젖을 강타당하고 아프다고 무릎을 찧어가면서까지 거실 바닥에 주저앉은 남편의 뒷대가리를 너 뭐하는 새끼가 네 마누라가 개소리 듣고 앉아있는데도 가만히 있어? 내 집에서 쫓겨나고 싶어? 하면서 소리를 꽥 지르니 다들 내 집에서 쫓겨난다는 그 소리가 유난히도 충격이었던지 어디 남편을 쫓아낸다고? 하면서 말까지 더듬으며 남편을 어찌 쫓아내냐고 막 훈계를 하더라고요. 소리를 지르거나 같이 욕할 줄 알았는데 지들도 지금 저희 부부가 사는 집이 제 명의인 거 알고 있어서 그런지 더 심한 말을 못하고 발만 동동 굴리더라고요. 차마 조카들이 보고 있는 와중에 지들 엄마를 때릴 수는 없어서 대표로 큰 시누이의 멱살을 잡고는 벽으로 밀쳤어요. 너 네 새끼들 앞에서 얻어터지고 싶지 않으면 그 입 닥치고 조용히 인사나 드리고 가라. 라며 귓속말로 말을 했더니 한참을 그 벽 앞에 가만히 서 있다가 애들 앞에서 자존심을 상했던지 할머니 인사드리고 가자 하며 얼른 인사부터 시키고 곧장 나서던 큰형님. 그러자 뒤에 남아있던 작은 형님은 차 한 대만 끌고 왔는데 자기를 내버려두고 가냐면서 또 부모님께 인사를 후다닥 하고는 지 언니 따라 애들 데리고 뛰쳐나가더라고요. 이 모든 게 다 시누이들이 지네 부모님 인사드리겠다고 이 집에 들어온 지 20분 정도도 안 되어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시부모님 표정도 똥 씹은 표정인 과 마찬가지였고요. 그런 시부모님께 마지막으로 정중히 인사를 건네드리고는 남편도 내버려둔 채 혼자 차키 들고 집을 나왔어요. 알아서 저를 개새끼 마냥 졸래졸래 따라오는 남편에게 난 얼마든지 다시 싱글로 살 수 있으니 니들 식구들 내 앞에서 지랄 한 번 더 떨었다간 그리고 너도 그 사이에서 가만히 방관만 하고 있었다간 니들 단체로 목 따버린다?
하면서 손으로 남편 목젖을 한 번 더 강타하려고 하자 남편은 오오오 하면서 오버해서는 몸을 움츠리고 저는 또 그게 웃기다며 차키를 건네주고는 뒷좌석에서 편하게 드러누워 창밖 구경하며 드라이브하다 집에 왔습니다. 유난히 기분이 상쾌하기도 창밖으로 지는 노을이 아름답고 운치 있었던 날이었어요. 우리 형님들은 그날 지 동생이 내내 걱정이 되었는지 시어머니께 전화해서 닥달하고 괜찮냐고 물어보라 난리를 쳐서는 시어머니가 울며 겨자 먹기로 또 저한테 전화를 하셨는데요. 제가 네, 살아는 있어요 라고 해버리자 거의 울음이 터질 듯한 목소리로 아 하는 탄식과 함께 알겠다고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그 말을 또 그대로 시누이들한테 전하며 아들 걱정에 며느리 무서운 걱정까지 했겠죠. 그래서인지 시누이들은 지 동생 살아는 있다는 소리를 들었을 텐데도 예전처럼 수시로 저한테 전화해서 지 동생 안부를 묻지도 않고 아예 동생한테 벨소리 한번 울리게 전화를 하지 않은 채 잠자코 잠수 타는 중이고요. 에휴, 결혼이 참 뭔지. 말리는 시누이가 더 미운 법이라고 하는데 전 말리지 않고 입 꾹 다물고 남일 구경하듯 쳐다만 보고 있던 남편놈이 제일 재수가 없고 열불 터지더라고요. 제발요. 자기 와이프한테 대리효도 운운하지 말고 결혼했다는 이유로 쓸데없는 지들 형제자매한테 아부 떨게 하지도 말고 본인이 잘하세요. 본인이. 형제 자매님들도 마찬가지고요. 제발 결혼해서 들어온 새 식구를 가족이라는 이유로 함부로 말하지 말고 남이란 이유로 좀 더 예의 갖추며 살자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